아씨, 모자라네. 옮겨야지. 이거 왜 안 돼? 아씨, 모자라구나. 얼마나 비워야 되는 거야? 안 되네?
Emergency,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아니, 옮길 수가 없어. 이게 아, 배치가 알아서 되는, 되는 거라. 아니야, 모양 문제는 아니야. 모양 문제는 아닌 게 지가 알아서 배치가 되거든요? 아, 맞다. 스쿠터 때문에 그렇구나. 아, 스쿠터 때문에 그래. 스쿠터 때문에. 그냥, 그냥 생으로 가져가자. 생, 생으로 가져가는 수밖에 없다. 아, 티타늄 가져가야 되는데 가면서 주워가면 되지 뭐. 티타늄 가면서 주워가면 되지 뭐. 두 개만 일단 가져가면은 티타늄 두 개만 주워가자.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거지? 이쪽이었죠, 이쪽. 선 어디 갔냐, 선? 우리 집 어딨나요? 그래서 뭐야? 떠내려갔나 그거?
Emergency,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안돼, 안돼, 안돼. 으아. 씨. 산소량이 너무 작아. 너무 없어, 산소. 아니, 근데 문제가 그걸 잃어버렸어, 릴. 우리 집 잃었어. 집 어디 갔지? 일단 집으로 잠깐 돌아가 보자. 박스 일렬로 놓인 방향으로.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갔는데 왜 릴 어디 갔지? 이 방향이 아닌 것 같지? 내가 분명 릴을 이쪽 근처에 박, 박아놨었는데. 박스가 이렇게 있거든요?
Caution, blood nutrient levels decreasing. Calorie intake recommended.
아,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여기 있다, 찾았다. 그 송신기, 아, 저 뭐지? 그걸, 그걸 설치를 해야겠다. 길 잃어버리면 엿되니까. 다 왔어요.
Welcome aboard, Captain.
아, 티타늄 안 갖고 왔잖아. 아씨. 잠깐. 고철 있지? 고철, 아, 분리하면 돼.
아씨. 어허! 아, 나 싫은데 이거 이각. 처음 지을 때 저걸 좀 왼쪽에다 지을 걸. 아, 여기다 하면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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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 저기서 이 거리 옮기는데도 참 오래 걸린다, 그죠? 나중에는 뭐 이동식 뭐 그런 거 없나? 창고 같은 거? 아니, 하나 했는데 씨. 스쿠터를 어떻게 어떻게 방법 없나? 스쿠터를 상자 안에다 넣고 그 상자를 먹어야겠다. 맞지? 예. 스쿠터를 상자 안에다 넣고.
Emergency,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오, 쉣. 싸이 만들면 안에 락커 만들 수 있어요? 아, 그래? 야, 빨리 잠수함 만들고 싶다. 줄 어딨어? 보라드리 큐브.
Emergency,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음. 상자는 어디 갔지? 아, 됐다. 뭐야 이거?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은 저기 내 앞에는 저 새끼들이 저거 치지 않냐 막?
오케이. 거의 다 옮긴 것 같죠? 나머지 거. 전력 상태가 백이야. 근데 락커 해제하면 그 안에 있는 아이템 어떻게 돼요? 쓸려가지 않겠냐고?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좀 이따 하려고요. 그거는 좀 이따 하고. 호라드 큐브 지리네.
Emergency, starvation imminent.
아, 증발해?
Seek calorie intake immediately.
아, 그래? 이씨, 중요한 얘기잖아요. 저 언제 갖고 오지 저거? 근데 제, 저놈이 이제 필요가 없잖아, 그치? 제가 이제 해줄 수 있는 역할이 없어. 버려야겠다 이제. 줄이 잘 안 보여. 음, 죽을 때 장비 다 떨구진 않는데 일부 떨구더라고요. 막 근데 중요한 뭐 컴퓨터 칩 같은 거 있는데 그런 거 떨궈지면은 안 되지 않겠어? 야, 이, 이상한데 이거? 왜 팔십일에 이십오? 이거 전력이 약간 이상한데요? 뭐가 어떻게 된 거야? 그게 뭔 말이지? 아, 맞다. 적어도 부표 기능은 한다고? 그건 뭐 맞는 말이긴 한데 이 정도면 뭐 쓸려가진 않겠지 적어도. 뭐야? 오! 오!
Emergency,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아이, 차댐 차댐. 으... 자, 허. 둥까다 둥까. 둥지를 짓는 까막. 어, 쥐가 알아서 딱 찾아가네 자리. 아닐 수도 있고요. 이렇게.
바깥에는 아이템을 둘 필요가 없어. 아사해도 돼. 저 배고프다고 바로 죽진 않아. 아이템이 너무 과하게 많은 것 같다. 음. 다 정제해버릴까? 좋은 걸로? 산소 탱크. 그 다음에 이제 뭐 만들까? 사다리 만들고 싶은데요. 티타늄 있어야 되네. 음. 호! <laughs> 오. 이 층. 죽으러 갔다 오자. 죽기 전에 아, 바깥에다 아이템 놓고 죽어야지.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이상해 sea, 이더 the sea. 이 흙 뭐냐? 색깔 이상하네.
Caution, mild dehydration detected. Fluid intake recommended.
Dehydration?
Warning, severe calorie deficiency.
괜찮아, 안 죽어.
Emergency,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 Detected.
잘가. 아, 오리발! 아, 맞다. 아, 오리발은 안 사라지네? 오리발은 안 사라져. 탐 테스트 더 해볼까? 아, 저 근데 레넥톤 저 새끼 저거 어떡하지 저거? 이거, 이건 못 잡나 이건? 은광석 또 있어! 어? 어디갔지? 은광석 진짜 많구나. 이게 약간 지하 쪽에 이런 게 많네. 그죠? 좀, 좀 깊어야 돼. 이것도 은광석 아니야? 또 은, 동광석이네요. 오, 완전 여기, 여기 완전 대박이다.
Emergency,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죽는 게 낫나? 죽겠다 이거. 삼 집었고.
응? 하나 또 있는데 어디 갔지?
Emergency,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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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 어디 있냐? 저단 내려가자. <laughs> 맛있는 고기구나. 고기가 살아 숨쉰다. 야, 뭐야, 이상해 이거.
Emergency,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
데려갈 수도 없네 이거. 으압. 저거 뭐야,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야, 괜히 내구도만 나갔잖아. 아이씨. 일단 레넥톤 사, 사냥하겠습니다. 칼 한 자루로 아, 세상을 제패하지. 이건 뭐? 어씨. 뒤질라. 물고 장난 아닌데? 뭐야 얘? 뭐야 쟤? 어! 이씨. 난 우리 집을 지키겠어. 덤벼라 레넥톤. 이거 데려갈 수 없나 이거? 오케이.
뒤져, 뒤져, 이 새끼야. 뒤져. 부러진 삼타다.
Emergency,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
타타 타 타 타 타 타 타. 아! 으아! 이 새끼. 레넥톤. 우와, 나도 사망? 후! 야, 이제 칼 내구도. 칼 어떻게 만들더라? 어, 뭐야? 아이고. 티타늄하고 실리콘. 장비는 안 사라진다. 장비는 안 사라져. 예. 템 사라지는 게 뭐 사라지는지 모르겠는데, 티타늄하고 실리콘이었는데, 실리콘 석영이 있어야 되는데, 아, 석영 너무 없네. 썩은 미역 좀 버리라고? 아, 릴 만들 수 있어. 리알 릴, 릴. 릴 어떻게 만들지? 아, 릴 뭐였죠? 티타늄. 아씨, 망할 티타늄. 티타늄 더 없나? 여기 있다. 고철, 고철 좀 주워오죠. 이제 좀 약간 템 좀 들어야겠는데, 그죠? 이번에, 이번에는 이제 너무 너, 이게, 이게 죽는 게 꼭 능사는 아니야, 그죠? 죽으려면 템을 다 버려야 되니까. 와, 고철 진짜 많아. 대박, 대박 고철. 고물상 이래서 돈을 잘 버나봐. 고철 대박 났어요. 뭐야 이 새끼. 뭐야 이놈. 진짜 이씨. 이 자식아, 이 자식아.
Emergency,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야, 어제에 비하면 장족의 발전이죠. 음, 난리 나죠. 이제 그 석영만 좀 있으면 돼요. 석영. 석영을 좀 구하러 갔다 오죠. 근데 여기는 석영, 석영이 좀 별로 없다. 맵 자체가 미역줄기 이런 건 많은데 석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원래 깔려있던 게 석영인. 요런 데 있어, 요런 데. 여기 있다, 있다. 일단 한 번, 아이, 그냥 산, 산, 산소통 그냥 들자. 아이씨, 안 되겠다. 뭐, 뭐, 죽어봐야 뭐 몇 개나 있겠어. 다시 만들면 되는 거지. 템 세팅합니다. 예. 어딨냐, 산소통. 바깥에 있나?
저 일반 동광석 있고 스쿠터. 네, 템 보관할게요. 네. 칼이 근데 좀 있으면 저기 부러져가지고 칼 하나 만들어 놓고 하고. 에너지가 뭐 실시간으로 다냐 이거? F를 눌러서? 아, 이렇게. 아, 뭐 이거 있으니까 이제. 아, 뭐야. 응. 하나, 둘, 고철, 고철, 고철. 석영 보인다. 고철하고 고철, 석영, 부유물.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지만은. 오, 고철 개꿀. 와, 염암. 폼도 있고요. 아씨, 꽉 찼다. 저거 뭐지? 저 엄청 큰 고철 있어. 사이즈는 뭐 똑같겠지? 오씨.
Emergency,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와, 여기 대박이다 여기. 오케이, 오케이. 돌아가죠? 우리 집 어디냐? 이씨. 송신기 하나 만들자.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되겠다, 씨.
어디 갔어? 그거 부, 야, 그 붙어서 날라갔어 그거. 구리선. 바람 났어. 부유말하고 나 같이 가버렸어. <laughs> 그 이게 중독된다니까 그거? 어. 밤에 이제 계속 부르게 된다. 이제 내일 아침도 부르게 된다. 흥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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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 거예요. 흥얼이? 근데 이거 이거 이거를 여기다가 할 수 있나? 오, 대박. 개쩐다 이거지. 마음껏 다닐 수 있겠구만. Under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이상의 sea. 어, 뭐지? 뭐야 씨. 아, 칼 부렸다.
Welcome aboard, Captain.
배터리 하나 만들어놔야겠네. 아, 제호흡기. 제호흡기. 이거 필수 필수. 이거 있으면 사기 아님? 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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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선. 은광석 두 개. 아, 딱, 딱 되네. 와, 좋았어. 바깥에 있을 것 같은데? 칼 내구도가 쓰레기야, 쓰레기. 그냥 뭐 쫙 잠깐 뭐 하면은 그냥 끝나버려.
티타늄은, 티타늄은 많은데. 락커 하나 더 만들어? 그러자. 제호흡기 만들었어. 오, 깊은 곳에서도 호흡이 가능하도록 해줍니다. 대박, 대박템. 다음 이제 장, 갑옷 같은 거 좀 만들자. 응? 갑옷도 필요하고 배터리 하나. 배터리가 시큼한 버섯 두 개에다가 동광석이었죠. 배터리 하나 여분으로 하나 만들어 놓고. Under the sea, 이상의 sea, 이다 the sea. Steel suit, 인광석에다가 실리콘. 수분을 재활용하는 슈트입니다. Reinforced dive suit, 아라미드 섬유 두 개, 실리콘. 어떤 게 좋나? 방사능 보호 슈트. 아, 슈트가 종류별로 있구나. 음, 실리콘 두 개. 아, 수분 재활용 슈트 요게 좋아 보인다. 실리콘을 일단 만들 수 있고 은만 구하면 되니까. 음. 아, 창문? 아, 창문. 그래. 좀 그렇지. 창문, 창문 하나 만들어야겠지? 음, 밖에가 안 보여. 씨. 유리 두 개. 석영 있나? 아, 석영을 아까 하나는 있는데 석영 없는데. 아이언 슈트가 좋아? 그러니까 슈틸, 슈, steel suit 만드는 게 낫겠다, 그지? 티타늄은 많아요. 어, 동광석도 많네. 어, 은광석 하나 더 있네? 하면서 은광석 두 개면은 steel suit 만들 수 있겠다. 실리콘 두 개만 있으면 되지. 그거, 그거, 그거 뭐지? 석영! 석영 구하러 갔다 와야겠다. 야, 뭐 이산화탄소를 뭐 재활용한다 그러지 않았어?
Caution. Calorie deficiency detected.
뭐 똑같은데? 야, 뭔 차이야? 크, 홈이라고 찍히니까 어, 저기 석영 있다, 있다.
아까 실리콘 아, 상자에 넣었어? 아 그래? 그냥 아 잠수 깊이를 늘려주는 거야? 쓰레기구나. 상자에 석영 많아? 그럴 리가 있나? 아까 내가 많이 안 캔 거 같은데? 티타늄은 많아. 자꾸 왜 시점이 초기화되냐? 아래 계속 봐야 되는데. 뭐야 씨. 야 어디 있는데? 시청자 또 낚시가 또 아. 수분을 재활용한다는 거는 뭔 소리야? Stillsuit 이름만 그런 건가? 야, 여기 은광석 진짜 많다. 여기 있는 것들은 죄다 은광, 은광석이네. 아, 저 레넥톤 저 새끼 저 있다. 피 안 깎이는 게 좋겠다. 나 배고파. 근데 좀 있으면은 죽을 것 같은데. 밥 좀 먹어야겠다. 부유물고기 고기. 오늘 반찬은 부유물고기다. 네 개 정도 구워 먹으면 되겠지? 아이아이. 아 맞다 여기. 어. 어 뭐야? 벌써 벌써 저기 됐네. 석영 하나만 더 캐가자. 아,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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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소금.